가오TV 인사드리고요. 음, 좀 추워서, 옷좀 추워서, 어, 이거 이거겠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가오TV. 어, 생명력이 있는 가오TV <laughs> 입니다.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음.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음. 라라라라라 나나나나나 주님 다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주님을. 아, 조금 쌀쌀해가지고, 어, 조금 쌀쌀해가지고요. 어, 어, 거시기를 입고 왔습니다. 어. <laughs> 거시기가 거시기예요. 음. 음. 자, 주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항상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우리 주님, 당신을 위해서 어, 찬양을 했습니다. 어. <laughs> 아이고, 우리 금순이 누나 어서 오십시오, 누님. 어, 어, 누님, 저 예배 보러 갑니다. 오늘 또 우리 누님, 우리 대구스타티비 누님, 어, 또 우리 영벌 누님 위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어, 또 우리 형제들과 어, 기도를 많이 하고 하겠습니다. 어, 예, 갑니다. 일찍 나가요. 조금 일찍 나가요. 어, 조금 일찍 나가니까요. 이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laughs> 어, 어. 네, 누나. 네, 감사하고, 어. 아, 오늘 조금 바람이 부네. 누나, 조금 바람이 불어서 약간 요렇게 입고 있어요. 어. <laughs> 어, 그래서, 어, 이따가는 또, 어, 우리 또 누님과, 어, 이렇게 식사를 하고 식구들과, 어, 식사하러 하겠습니다. 어, 근데, 어, 아, 수환이가 뭐니 뭐니 해도 잘생긴 사람이에요. <laughs> 어, 뭐니 뭐니 해도 잘생긴 사람입니다. 어, <laughs> 어, 우리 까망아 항상 화이팅. 어, 우리 까망이, 에, 에, 누나 항상 깔, 화이팅. 응. 까망이 우리 항상 화이팅. 응. 여기 천정에 계신 분들, 어, 감사드리고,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어. <laughs> 까망아 망망망, 응, 응, 망망망 해줘. 응, 망망망. <laughs> 어, 어. 아이고, 까망이 자고 있네. 어, 잘 자. 어, 삼촌은, 어, 우리 까망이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금수 누나 위해서 기도하고 다 하겠습니다. 어. <laughs> 어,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아, 항상 축복하고 합니다. 어, 우리 매형, 어, 우리, 우리 매형, 어, 매형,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음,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모든 유친 여러분, 이거 하트 드세요. 어, 매형도 이거 드시고, 어, 어, 예, 누나, 감사합니다. 음. 아, 지금 씻고 나와가지고 이제 교회 가는 거니까, 어, 조금 일찍 가야 돼. 어, 조금 일찍 가려고 나섰습니다. 어, <laughs> 어, 산에 가실 때는, 어, 요거 담배 금연을 하세요. 어, 벌금이 많이 나온다 그럽니다. 어, 어. <laughs> 매형 찔리지 마세요. 응. 응. 매형 말고 다른 사람들 찔르라고 한 거예요. 어. 어. 자, 갑니다. 어. 띠용! <laughs> 야, 항상 우리 사랑하고, 어, 또, 어, 우리 예배를, 어, 열심히 드려서, 어, 하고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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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어, 아따, 마, 덥다, 아이가. <laughs> 어.
아이고, 아, 조금 일찍 나와야지. 음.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어, 어, 하겠습니다. 아, 아, 뭐 이렇게 휴지가 많아요. 어, 어우, 이걸 한번 싹 주스러 다녀야 되겠어. 휴지 같은 거. 이거 한번 청소를 한번 싹 해야 되겠어. <laughs> 어, 예, 누나. 감사합니다, 누나. 항상 사랑해요. 우리 누님. 음. 우리 누님, 사랑합니다. 어. 전번에 막 바람 불더니 오늘은 바람이 안 부네. 괜히 입고 왔네. 어. <laughs> 괜히 입고 왔네. 응. 응. <laughs> 어. 괜히 입고 왔어요. 어. 아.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래도 일찍 가야 돼요. 어. <laughs> 따봉. <laughs> 아니, 따봉 아니에요. 따따봉이에요. <laughs> 따따봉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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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봉입니다. 어. <laughs> 농담이고, 누나. 어, 그러니까 누나. 어제는 하나도 안 나갔어, 나. <laughs> 어제는 하나도 안 나갔어. 어, 어, 어. 그래서, 어, 지금 가는 거예요. 어, 아, 이제, 날씨 조금 더 따뜻해지면은, 음, 싹 나가야 돼요. 음, 음. 아, 아, 아. 주여, 아버지, 사랑해 주시옵소서. 주님, 늘 따뜻하게 해 주시옵소서. 어, <laughs> 어, 어. 아, 아, 요런 차를 하나 딱 구해야 되는데 말이야. <laughs> 어, 싹 구해가지고 우리 누나한테, 우리 금순 누나한테 탁 가가지고 말이야. 탁 모셔오는데 말이야. <laughs> 어, 어, 어. 재밌어, 우리 누나. 어. 아, 오늘은 또, 어, 신난 하루, 어, 신나게 하루 보내야죠. 어, 어. <laughs> 어, 아유, 아, 어쩔 수 없어. <laughs> 누나, 응. 필승, 응. 응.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laughs> 어. 아, 오늘은 또 얼마나 축복을 주실래는지 하나님 축복 많이 주세요. 어. 봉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laughs> 어, 어, 저기, 저기가, 어, 개나리 꽃이에요. 어. 아, 아, 아침은 안 먹어요. 이따가 점심에, 어, 엄마한테 가서, 어, 식사 좀 하고, 어, 하려고, 어, 먹고 갑니다. 괜찮아요. 저는 원래 아침은 안 먹어요. <laughs> 점심에 많이 먹지. <laughs> 누나, 어. 아, 괜찮아요, 누나. 아, 아, 아. 자, 어, 이제 다 와갑니다. 어, 잠깐 킨 거고, 어, 어, 잠깐 킨 거고요. 이야, 따뜻하다. 아따, 따뜻해, 엄마. 아멘, 할렐루야. 주여. <laughs> 주여, 어, 어. 아, 이쪽으로 가다 우리 교회 나오고, 어, 잠깐 얼굴 좀 비춰주겠습니다. 아, 지금 좀 목사님 나오셨을 거예요. 어, <laughs> 어, 어, 어. 할렐루야, 루야, 루야, 애가, 어. <laughs> 어, 어. 자, 어, 오신 분들 감사하고요. 어, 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누나. 어, 어, 어. 늘 축복합니다. 어, 어, 감사드리고, 어, 어? 아, 그래, 누나 드세요. 어, 드세요, 누나. 어, 식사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누나. 어, 에. 자, 오신 분들 감사드리고, 어, 늘 사랑하고, 어, 늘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정수환 집사가, 어, 정집사. <laughs> 어, 아이고, 어, 자, 오신 분들 감사드리고, 어, 우리 매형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어, 하겠습니다. 어, 자, 어, 수고하시고, 어, 누나, 잠깐 어, 여기 비춰드릴게요. 어, 어, 에, 누나. 에, 여기 오니까 또 바람이 쌩쌩 부네. <laughs> 어, 아, 음, 아, 자, 어, 아직 안 오셨네. 오실 때 됐는데. 어, 기다려야 되겠다. 기다려야지. 어, 어, 여기가, 어, 저희가 우리 교회, 어, 어, 우리 교회, 누나, 우리 교회, 어. 예, 감사합니다. 누님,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누나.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뿅!